한국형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 알아보니 어떠세요? 제대로 더 알아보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단지 알아보는 데서 그치지 않고 함께 참여해서 나의 가게 소득도 만들고 내가 사는 아파트와 동네도 부자로 만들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주부들이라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현재 아파트에 거주하지 않으신다고요? 심지어 남자라고요? 괜찮습니다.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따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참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여기 올라와 있는 유튜브 영상을 모두 시청합니다. 2. 부족한 부분과 더 궁금하신 내용을 전화를 통해 문의합니다. 전화 통화 시 저희가 온전히 이해하셨는지 확인합니다. 3. 함께 참여하기로 작정하셨다면 저희가 직접 방문하여 지금 거주하시는 아파트에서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가령 고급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엔 힘들 수 있습니다. 4. 저희가 개발한 플랫폼인 카카오톡 채널을 전달해 드립니다. 간단한 설명과 함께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 5. 다른 주부들께 어떻게 전달할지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나는 잘 모릅니다. 대신 여기 카카오톡 채널에 문의해 보세요라고 무조건 잘 모른다고 하면 됩니다. 참 쉽겠죠? 이제 한국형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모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물론 현장에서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생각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회사 중심으로 진행하는 것, 주부들만이 할 수 있는 것, 아파트를 중심으로 진행하는 것은 한국형 네트워크 마케팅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투를 빕니다.